팔공산 자락 아래 풍성한 금호강물이 유유히 흘러내리는 곳에 살기 좋은 경산시 하양읍이 있습니다. 하양은 대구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는 영천에 가는 길목 중앙 지점에 있고 경북고속도로 경산 IC와 동대구와 포항의 고속도로 와천 청통 IC가 있습니다. 인구는 약 3만여 명이 정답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초, 중, 고, 대학까지 교육시설이 완벽하게 갖춘 교육도시이기도 합니다. 대구에서 영천으로 쭉 뻗은 도로가 하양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경산시에는 20여 개의 대학이 있는데 그 가운데 영남대학과 그리고 대구대학교와 대구가톨릭대학이 있습니다. 경일대와 호산나대학도 있습니다. 하양에는 조산천이 231억을 들여서 서울 청계천과 같이 물이 마르지 않는 곳에 고기들이 놀고 있습니다. 경산 하양 지역에 인구 2만 명이 들어오는 복합도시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약 700m의 강둑 구간에 제법 규모가 크게 열리고 있고 방문자 또한 많습니다.
하양 공설시장인 근대 건물로 잘 지어 꿈바울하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오일장에는 사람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공급해주는 장소입니다. 1895년 고종 32년 때 하양군으로 편입된 이후부터 시작해서 전통과 웃음을 주는 시장이 되었습니다. 조산청은 시골의 또랑처럼 물이 깨끗하게 흐르는 언덕 위에 주사랑 교회가 있습니다. 두 개의 주차장으로 누구든지 올 수 있는 교회입니다. 1층 현관에 오시면 물레방아 도는 장소에서 여유있게 차를 한잔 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오시면 환영합니다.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